아니, 라이터가 열심히 실험해서 다 알려줬는데, 아니 라이터가 열심히 실험해도 근데 내가 데스노트를 받았으면 어떻게 됐을까?
망!
열두 시 아니 이천이십오 년 열한 시 이십 분. 아, 열, 열, 십일월 이십 분. <laughs> 아, 나 데스노트 가지면 망하겠는데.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오후 열두 시 이십 분. 나를 긁은 김꼬망. 남은 치즈를 모두 도내하고 심장마비에 이른다. 자, 이십 분이다 얘들아. 휴, 저는 김씨가 아니라 살았네요.
망!
남은 치즈가 영이에요.
망!
<laughs>
내가 왜? 망!
본인한테 쏜다고는 안 했음. 아, 이게 육하원칙을 똑바로 적어야 되는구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열두 시 이십일 분.
망!
나를 놀린 꼬망이는 계좌에 있는 모든 돈을 치지직에 충전하고 치지직 채널 막내에게 모두 도내하고 심장마비해서 죽는다.
망! 예유 채팅 통나무도 들고 치즈도 긁어가고 민사 등쳐먹는 키라랑 막내랑 뭐가 다르냐 개꼬닥!
<laughs> 깨꼬닥! 약간 그런 거 좀 해야겠습니다. 만약에 막내가 데스노트를 가지게 된다? 그러면은 이제 다른 방 시청자들 막내 사십 일 동안 시청시키고 <laughs> 사망. 잠재적 고객을 왜 죽여? 스트리머를 처리해야지 바보야. <gasps> 너 천재냐?